안녕하십니까. 한국디카시연구소 대표 이상옥입니다. 시인의 마음 열 번째로 지금 시작을 시작하자라는 테마로 강의를 진행하겠습니다. 지금 바로 시작을 시작할 수가 있습니다. 매사에 때가 있다고 하지만 어, 시를 쓰는 데 있어서는 어, 지금이 바로 어, 그 때입니다. 시를 흔히 청춘의 문학이라고 말하기도 합니다만은 그러나 어, 시쓰기는 어, 청춘시대부터 시작하면 좋겠지만 그렇지 않아도 상관이 없습니다. 물론 시쓰기를 청춘시대부터 시작한다면 얼마나 좋겠습니까? 풋풋한 감성으로 창작혼을 불태울 수 있다면 그것은 정말 축복일 것입니다. 그러나 청춘은 단순히 나이의 젊음을 말하는 것은 아니죠. 세계 이 차 대전 때 필리핀에서 퇴각하여 호주에 머물고 있던 맥아더 장군이 힘과 용기를 얻은 것으로 널리 알려진 시가 사무엘 울만의 시 청춘입니다. 맥아더 장군은 작전에 실패해서 우울한 나날을 보내고 있었다고 합니다. 그때 맥아더 장군에게 이름 모를 어떤 부인이 바로 청춘이라는 시를 한 편 보내왔다는 것입니다. 이 청춘을 같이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청춘, 사무엘 울만. 청춘이란 인생의 어떤 기간이 아니라 그 마음가짐이라네. 장밋빛 뺨, 붉은 입술, 유연한 무릎이 아니라 늠름한 의지, 빼어난 상상력, 불타는 정열, 삶의 깊은 데서 솟아나는 샘물의 신선함이라네. 청춘은 겁없는 용기, 안이함을 뿌리치는 모험심을 말하는 것이라네. 때로는 스무 살 청년에게서가 아니라 예순 살 노인에게서 청춘을 보듯이 나이를 먹어서 늙는 것이 아니라 이상을 잃어서 늙어간다네. 세월의 흐름은 피부의 주름살을 늘리나 정열의 상실은 영혼의 주름살을 늘리고 고뇌, 공포, 실망은 우리를 좌절과 굴욕으로 몰아간다네. 예순이든 열여섯이든 사람의 가슴 속에는 경이로움의 선망, 어린애 같은 미지의 탐구심, 그리고 삶의 즐거움이 있게 마련이네. 또한 너나 없이 우리 마음속에는 영감의 수신탑이 있어 사람으로부터든 신으로부터든 아름다움, 희망, 정열, 용기, 힘의 전파를 받는 한 당신은 청춘이라네. 그러나 영감은 끊어지고 마음속에 싸늘한 냉소의 눈은 내리고 비탄의 얼음이 덮어올 때 스물의 한창 나이에 늙어버리나 영감의 안테나를 더 높이 세우고 희망의 전파를 끊임없이 잡는 한 여든의 노인도 청춘으로 죽을 수 있네. 어, 이 시를 맥아더 장군이 이제 그의 좌우명처럼 사무실에 걸어놓고 즐겨 읽었다고 합니다. 그래서 이 사무엘 울만의 청춘은 더 유명해졌다는 것이죠. 이 시가 외국의 경영자들 사이에 소리 없이 파급되면서 어, 지금도 널리 애송되고 있다는 것입니다. 시가 비록 청춘의 문학이라고 말하지만 여기서 말하는 청춘의 진정한 의미는 인생의 기간을 말하는 것이 아니라 마음가짐을 말하는 것입니다. 시와 예술을 사랑하는 마음만 있으면 나이와 관계없이 언제나 청춘으로서 시를 쓸 수 있다는 것입니다. 시 창작에 있어서 늦은 나이는 없다는 것을 사무엘 울만의 청춘이라는 시를 통해서 확인할 수 있었습니다. 노년의 시작을 시작해도 결코 늦은 것이 아니라는 것입니다. 이천 년 조선일보 신춘문예 시부문에 오십일 세의 나이로 당선한 최영신 시인의 인터뷰 한 토막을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상당히 늦은 나이에 신춘문예를 통해 등단하셨는데 시인이 된 계기와 가장 힘이 되어준 사람은요? 이렇게 기자가 질문을 했습니다. 이렇게 답했습니다. 전 초등학교 때부터 소설가가 되고 싶다는 막연한 꿈을 꾸었습니다. 많은 책과 영화 속 주인공들을 사랑하게 되던 제가 많은 사람들이 걸어가는 방향으로 가지 못하고 검붉은 흙더미 쌓인 길 아닌 길을 가느라 젊은 시절은 많이도 상처받고 엇갈리게 되었습니다. 그런 저를 밤마다 통곡하도록 재촉하고 터지는 비명으로 달래고 얼레며 잃어가는 참모습을 잃지 않도록 저 자신과 싸움을 걸게 한 세월이 삼십오, 육 년이 흘러서야 제가 바라던 꿈으로 도전하게 되었습니다. 배움이 다 끝난 세 딸의 권유로 저는 시인이 될 수 있는 길을 들어섰고 셋째와 둘째는 퇴근하고 돌아와 이 년 동안 많은 시를 늦은 밤까지 컴퓨터로 쳐주었습니다.
힘들고 어렵기만 한 시 공부로 저는 점점 미쳐버렸습니다. 날 세우기가 일수고 점점 말을 잃어가고 문밖 출입을 하지 않고 먹지 않고 씻지 않는 그런 긴장의 나날이 계속되었습니다. 말과 웃음을 잃은 제게서 가족은 모두 불편해하고 저는 꼭 시인이 되기 위한 공부의 어려움으로 몹시 지쳐갔습니다. 하지만 시인의 어머니로 전 세 딸에게 영원히 남고 싶었습니다. 그렇지 못하면 그들의 사랑에 보답하는 길이 없다고 생각했기 때문입니다. 가장 힘이 되어준 사람은 역시 제가 사랑하는 세 딸들입니다. 문학의 꿈을 접었다가 뒤늦게 매진해서 당당한 시인으로 등단한 최영신 시인의 경우가 결코 어, 예외적이라고 말할 수 없을 만큼 근자에는 신춘문예나 문예지를 통해 신인으로 등단하는 사람들의 연령이 하나같이 더 높아가고 있습니다. 꿈을 포기하지 않고 시작을 시작하려는 사람에게는 그가 청년이냐 중년이냐 노년이냐 어, 상관이 없다는 것이죠. 시쓰기의 기회는 항상 열려 있다는 것입니다. 제가 시작을 지금 바로 시작할 수 있다고 말씀드리고 있는데요. 그러면 시가 뭔지 알아야 시를 쓸 수 있는 것이 아닌가 이렇게 말할 수 있을 것입니다. 시가 뭔지 몰라도 시를 쓸 수가 있습니다. 조연애 선생의 체험적 고백을 들어보겠습니다. 나는 비평이 무엇인지도 모르고 비평에 어떤 방법이 있는지도 모르고 비평을 해왔다. 그래서 나의 비평은 엉터리 비평밖에 될 수 없는 것인지도 모르겠지만 이것은 내가 연애가 무엇인지도 모르고 연애를 했고 결혼에 확실하고도 분명한 뜻도 모르고 결혼을 한 것과 같다. 나는 나의 그러한 연애와 결혼을 잘못이라고 생각하지 않는다. 연애나 결혼의 원리와 방법을 먼저 배워가지고 연애나 결혼을 하는 미친놈이 이 세상에 있을까? 마찬가지로 무슨 주위의 비평관이나 방법에 의하지 않으면 비평이 되지 않는 것처럼 생각하는 것은 비평의 본질을 모르는 백치적 판단일 수밖에는 없다. 어, 조연애 선생이 이렇게 단정적으로 어, 체험적 고백을 말하고 있습니다.
이건 시쓰기에도 원용될 수가 있는 것이죠. 많은 문학 지망생들은 시창작법을 통달하고 나서야 시쓰기도 할 수 있을 것이라고 생각합니다. 그러나 그렇지가 않습니다. 시쓰기도 시와 연애하는 것과 같습니다. 연애 방법을 완벽하게 배워가지고 연애를 하지는 않는 것이죠. 조연행 선생의 말처럼 연애가 무엇인지도 모르면서 연애를 하듯이 시쓰기도 시가 무엇인지 잘 몰라도 어, 시를 사랑하면 어, 시를 쓸 수가 있는 것입니다. 쓰면서 알아가는 것입니다. 바로 지금 청춘의 마음으로 시작을 시작하면 됩니다. 이제 다음 시간에는 시의 지평에 대해서 강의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